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랑손티비입니다. 오늘은 힙 딥을 없앨 수 있는 힙 abduction에 대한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abduction은 엉덩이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운동이어서 여자분들이 참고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보시죠. 자, 오늘 알아볼 힙 abduction machine을 한번 보실게요. 자, 요렇게. 자, abduction, 외회전이란 뜻이고, 자, 헷갈려 하시는 게 여기 보이는 adduction이랑 헷갈려 하는데, 쟤는 내회전, 얘는 외회전입니다. 밖으로 벌리는 운동. 자, 얘가 이제 무릎을 대는 무릎 패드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발바닥을 얹어주는 발 패드, 그리고 운동할 때 잡고 진행해야 되는 손잡이, 뭐 등받이가 있고, 이제 조정해야 되는 게 있는데, 자, 이쪽에 보이는 이 손잡이로 이제 요 시작 스타팅 포인트의 넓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눌러서 벌리고, 눌러서 모으고, 다시 얘를 이렇게 벌리고 모으고. 중량은 이쪽에서 간단하게 빼고 끼고 이렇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먼저 보여드릴 자세는 일반적인 이제 엉덩이 붙이고 등까지 다 붙이고 하는 자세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등받이에 밀착을 하고, 자, 허리는 경사를 만들어서 이렇게 띄워주셔야 되고요. 허벅지는 패드에 이렇게 붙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오케이, 시작. 자, 오케이. 자, 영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쪽 부위가 중둔근 부위가 이제 수축을 하게 되고요. 이제 요 운동의 포인트는 요 무릎이 패드에서 떨어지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엉덩이를 좀 더 앞으로 빼서 골반의 경사를 만들고 하는 자세를 한번 보실게요. 자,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잠깐 스톱. 자, 오케이. 보시면은 이 운동 포인트는 이제 허리에 커브를 잘 만들어 주셔야 돼요. 만약에 허리가 이렇게 말리게 되면은 자, 골반의 경사가 후방 경사로 바뀌게 되고, 이러면 이제 골반 주변 이제 힙 근육이 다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를 만드는 거에 이제 목적성에 맞지 않아요. 그렇죠. 전방 경사를 잘 만들어주고 진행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마지막 오늘 들어서 하는, 자, 스탠딩 자세에서 하는, 자, 출발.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덟. 역시나 경사를 만들고 아홉. 오케이. 자, 좀 천천히 보여드리면 잠깐만 일어나 볼게요. 자, 포인트는 이제 약간 스쿼트 자세로, 자, 그렇죠. 힙을 쭉 빼고, 자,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약간 담가주는 느낌으로. 그렇죠. 올라갔다가 다시 담가주는 느낌. 그렇죠. 올라갔다가 담가주는 느낌. 오케이. 자, 오늘 힙 abduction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힙 운동 이것만 꼭 기억하시면 돼요. 자, 구독, 좋아요는 감사합니다. 안녕.